나를 힘들게 했던 그 영을 도로 축복합니다. 오 하나님, 그 영혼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혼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영혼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도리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내가 도리어 용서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하나로 바꿨소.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라로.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애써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상황을 초월하여 상황을 떠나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축복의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평강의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 온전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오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모습으로 우리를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평강의 모습으로 인도하여 주사 하나님의 거룩한 무리들이 되어 이 세상에 기쁨과 축복과 능력을 나눠주며 사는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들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아주시고 이 거룩한 일을, 예배의 일을 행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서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우리 서로를 축복하고 하나님 감사하는 의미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실까요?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같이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이 제일 힘들어하는 그 문제, 그 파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십시오. 반석이 될지어다. 아멘.
아멘.
믿음은 행할 때 역사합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살아있는 믿음은 바로 당신 것이어야만 합니다.
아멘.
옆 사람도 아니고 앞 사람도 아니고 목사의 것도 아니고 바로 당신 것이어야만 합니다. 그 믿음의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선 파도처럼 보이는 그 일을 여러분의 지각과 여러분의 생각을 벗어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파도야 반석이 될지어다 하시는 명령할 줄 아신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당신을 그 거룩한 길로 초대합니다. 당신을 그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그 고지의 믿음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명하십시오. 여러분 안에 당신을 가장 지금 힘들게 하고 있는 그 일을 향하여 명하십시오. 명하실 준비가 돼 있으십니까? 우리 예배 가운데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 믿음의 기도를 선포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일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그 문제가 하나님의 약속의 반석으로 도리어 변하게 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그 문제를 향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 흉흉한 파도처럼 보이는 그 일을 향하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잠잠할지어다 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 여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옵소서. 하나님, 그 문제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그 문제의 파도가 반석이 되게 하여 주사 그 문제를 도리어 밟고 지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여 주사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이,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건이 하나님 도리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심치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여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적은 믿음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릇된 생각과 마음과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약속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따라 오직 하나님을 새롭게 진정으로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하나님에게 우리를 맡겨드리며 성령에 의지하여 기도했사옵나이다.